박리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 죽겠다. 아이고 죽겠다. 냉수, 온수. 온수가 물이 비교적 좀 약합니다. 냉수, 물 받겠습니다. 직영 스티커. 자, 다 다 쌌고 밑에도 다 쌌고요. 물 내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네, 잘 걸려 있습니다. 잘 됐고, 물 차면 한번 볼게요. 다른 거 뭐 환풍기 잘 돌아가고요. 다른 특이사항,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. 물 내려볼게요. 물 잘 내려가고, 네, 물 일도 안 셉니다. 네, 물 일도 안 셉니다. 그다음 양면이 다 찼고요. 양면이 물 만나고 다 채워놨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배한 보면은 네, 문 앞에 네, 구배가 육가 쪽으로 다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육가 있으면 저쪽으로 구배가 다 잘 나와 있어요. 네. 다른 거 다 했고, 문틀도 실리콘 다, 네, 다 잘 써놨습니다. 네, 네, 다 잘 써놨습니다. 이상입니다.